한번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파워 페이드로 저 기준 옆으로 해가지고 좌측으로 해가지고 쳐볼게요. 파워 페이드로요. 쭉 가니까요. 음, 쭉 가니까요. 음, 페이드로 쭉 쓸 수 있으니까요. 나이스. 멀리 갑니다. 그렇죠. 멀리 갑니다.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파워 페이드로 쳐볼게요. 음, 파워 페이드로요. 쭉 나가니까요. 음, 파워 페이드로 쭉 갑니다. 나이스. 네, 멀리 가니까요. 안녕하세요. 네, 이현민프로입니다. 편하게 파워 페이드 쳐볼게요. 파워 페이드 치는데 좀 이제 왼손으로 좀 한번 왼손등이 좀 이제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손바닥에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접시를 들어 올린다는 마음으로 왼손으로요. 왼손으로 접시를 들어 올려 볼게요. 음. 왼손으로요. 왼손으로 접시를 들어 올린다는 마음으로 쳐보세요. 왼손으로 이렇게 접시를 들어 올린다는 마음으로 스윙하면 좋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요. 오늘의 테마는 조금 파워 페이드를 치는데 왼손 등이 하늘을 본다는 마음으로, 찍힘이 나오는 거는 찍힘이 나오는 거는 이렇게 왼손 등이 이렇게 왼쪽 이런 식으로 왼손 등이 손바닥이 하늘을 봐야 되는데 너무 이제 하늘을 안 보고 그냥 당겨버리면요. 이런 식으로 손바닥이 땅을 보고 있으면은 땅을 보고 있으면은 손바닥이 땅을 보고 있으면은 이게 열리거든요. 열리고 당겨지고 치킨윙 나오고 이렇게 엎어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손 바닥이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올리세요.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면 올리면은 자연스럽게 릴리즈 나와지고 어깨도 안 열리고 잘 칠 수 있으니까요. 오늘 포인트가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만 하세요. 그러면은 직경도 안 나옵니다. 왼손바닥이 땅을 보면서 들어가잖아요. 왼손바닥 땅을 보면서 들어가면은 직경이 나오고요. 왼쪽 팔꿈치가 당겨집니다. 당겨지고 엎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올리시면은 잘할 수 있으니까 해볼게요. 음, 페이드로 쳐볼게요. 제 기둥, 제 기둥 축으로 해가지고 페이드로 쳐보겠습니다. 마음으로 네, 쭉 가니까요. 음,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보세요. 직경도 안 나오니까. 음, 파워 페이드로요. 쭉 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보세요. 그래서 왼손등이 왼손바닥이 하늘을 보게끔 쳐볼게요.
네. 왼손바닥이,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해보세요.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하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 치킨윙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접시를 들어 올린다는 마음으로 손바닥으로요. 왼손바닥이 손바닥으로 접시 들어 올린다는 마음으로 스윙을 해보세요. 어깨도 안 열리고요. 치킨윙도 안 나옵니다. 치킨윙은요, 왼손바닥이 땅을 보면서 들어가면은 치킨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가시면 됩니다.
맞더라고. 아는 동생이랑 쳤는데.
네, 우드도 마찬가지로요. 우드도 마찬가지로 친 겁니다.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보세요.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그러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요. 치킨윙도 안 나옵니다. 치킨윙도 안 나오고요. 채를 잘 던질 수가 있어요. 네, 쭉 나가니까요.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접시를 들어 올린다는 마음으로 왼손바닥으로요. 이런 느낌입니다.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보세요. 음, 바람이, 지금 바람이 많이 지금 우측에서 왼쪽으로 불거든요. 살짝 왼쪽 타겟 보고요. 스윙해 볼게요. 파워페이드로요. 쳐볼게요. 음, 나이스. 쭉 갑니다. 여기 타겟, 저기 기둥 약간 옆으로 겨냥해 가지고요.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만 쳐볼게요. 파워페이드로요. 쭉 나갑니다. 나이스. 그냥 심플하게 스윙하세요. 오늘의 포인트는요, 클럽을 잘 내리려면요, 클럽을 잘 내리려면은, 클럽을 잘 내리려면은 그냥 왼손바닥이 좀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 볼게요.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그러면 잘 던져집니다. 그러면은 치킨윙도 안 나옵니다. 왼손바닥이 땅을 보면서 들어가면은 보시면 치킨윙 나오고요. 왼손, 왼쪽 팔꿈치가 뒤로 빠지게 되고 어깨도 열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엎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그냥 포인트를 해가지고 쳐볼게요.
네. 왼손바닥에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만 해서 됐습니다. 음, 파워 페이드로요. 쭉 갑니다. 이 마음으로 손바닥에 그냥 하늘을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 볼게요. 손바닥에 그냥 하늘을 본다는 마음으로 가세요. 그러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 잘 릴리즈 되어주고 클럽을 잘 던질 수가 있습니다. 어깨도 안 열리고 채를 잘 던질 수가 있어요. 클럽을 쉽게 내보낼 수 있습니다. 저기 타겟, 그 톱날, 저 기둥 옆으로 해가지고요. 파워 페이드로 쳐볼게요.
제가 그래서 영상 찍어서 보니까 계속
쭉 갑니다. 네, 왼손바닥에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쓰리우드인데요. 한번 쳐볼게요. 파워 페이드입니다.
지금 뭐 하시는 분이 형도 많다고.
네, 쭉 가니까요. 아, 아름답습니다. 새도 날아가고요. 아, 새 네 마리가 지금 저기 아름답게 날아갑니다. 파워 페이드니까요. 살짝 저 기둥 옆으로 보고요. 편안하게 그립 잡고 손바닥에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만 그냥 클럽을 내려볼게요. 클럽을 내리면서 그냥 가슴보다 왼손바닥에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포인트를 두고 하시면 됩니다. 본다는 마음으로 음, 파워 페이드로요. 툭 칠 수 있으니까요. 나이스. 멀리 갑니다. 오늘 굉장히 좀 추운 날인데요. 굉장히 즐겁습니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여기 마찬가지로요. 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오늘의 포인트인가요? 클럽을 잘 떨구려면요. 클럽을 잘 떨구려면, 잘 내리려면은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보세요. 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쟁반을 들어 올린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보세요. 그러면은 치킨도 안 나오고 잘, 차가 잘 빠져나갑니다. 가속을 내면서 잘 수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마음으로 쳐볼게요. 음, 이렇게 살짝 여기 파워 페이드니까요. 기둥 옆으로 해가지고요. 살짝 왼쪽으로 해가지고 쳐볼게요. 음, 파워 페이드로요. 툭 칠 수 있습니다. 파워 페이드니까요. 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해볼게요. 쪽 보고요. 클럽을 그냥 가슴보다 빨리 내리면서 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손바닥만 등만 들어 올린다는 마음으로 스윙해 볼게요. 음, 파워 페이드로요. 멀리 갑니다. 오, nice. Nice. 손바닥이 하늘 본다만 스윙하세요. 손바닥이 하늘 본다만 스윙해 볼게요. 그런 마음으로. 노을이 되게 예쁘게 졌네요. 노을이 예쁜데 노을로 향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타겟 기둥 옆으로 해가지고 쳐볼게요. 네, 멀리 가니까요. 손바닥이 하늘 본다 마음으로. 그래야지 어깨도 안 열리고 잘 칠 수 있어요. 파워 페이드로 쳐볼게요. 파워 페이드로요. 할 수 있으니까요. 음, 파워 페이드로요. 쭉 가니까요. 나이스.
파워 페이드로요. 파워 페이드로 쭉 갑니다. 나이스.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보세요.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타격해볼게요. 가슴보다 가슴 뒤에 두고요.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만, 음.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하면요, 쭉 갑니다. 한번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파워 페이드로 저 기둥 옆으로 해가지고 좌측으로 해가지고 쳐볼게요. 파워 페이드로요. 쭉 가니까요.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파워 페이드로 쳐볼게요. 파워 페이드로요. 쭉 나가니까요. 파워 페이드로 볼게요. 파워 페이드로요. 쭉 나갑니다. 보시면요, 치고 난 다음에 왼손바닥이 이렇게 하늘을 봐야 돼요. 그래야지 어깨도 안 열리고 시야가 던지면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쟁반 들듯이 한번, 쟁반 들듯이 한번 스윙해 보세요. 자, 저와 마찬가지로요. 그냥 약간 페이드니까요. 저기 기둥 옆으로 해가 쳐볼게요. 저 기둥 옆으로 해가지고 한번 쳐볼게요. 왼손바닥만, 왼손바닥만 하늘로 해볼게요. 이렇게 그냥 주세요. 페이드니까요. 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보세요. 쭉 갑니다. 기둥 옆으로 해가지고요. 왼쪽으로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해볼게요. 쭉 가니까요.
아씨, 용이랑 따로 놀아줘.
다시 한번 왼손바닥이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볼게요. 음, 파워 페이드 쭉 나오니까요. 같은 마음으로 그냥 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쳐볼게요. 음, 쭉 나가니까요. 페이드로 음, 쭉 갑니다.
그다음에 이, 이 끝이랑 대해서 계속 끝이랑 같이
네, 쭉 갑니다. 쭉 갑니다. 음, 파워페이드로 쭉 갑니다. 나이스.
네. 약간 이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보여.
음, 페이드로 쭉 칠 수 있으니까요.
약간
나이스. 멀리 갑니다. 그렇죠. 멀리 갑니다.
근데 하나도
음, 페이드로 쭉 칠 수 있습니다. 멀리 갑니다. 왼손바닥만 하늘 본다는 마음으로 가볼게요. 페이드니까 왼쪽 기준으로 음, 페이드로 쭉 나갑니다. 음, 쭉 가니까요. 네, 다음 편에는요, 제가 다른 포인트를 해가지고요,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